안녕하세요. 초등교사 김영준입니다. 오늘은 메타버스 플랫폼인 ZEP을 활용한 수업 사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ZEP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customizing의 자유도가 큰 것이 특징입니다. Gamification 요소가 있어 학습에 대한 흥미를 유도하고 초등학생이 직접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쉽다는 것 또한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흩어져 있는 에듀테크 플랫폼을 하나의 디지털 공간에 모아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디지털 활용 역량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웰스페이스 학생용 계정을 통해 ZEP에 접속합니다. 본격적으로 spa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하는 template을 고르고 이름을 입력합니다. 자, 인스페이스의 모습입니다. Space 메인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초대하기 버튼을 통해 학생들을 space에 초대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space를 꾸미기 위한 기본 조작 방법을 확인하겠습니다. 상호작용, 노크, 춤추기, 그리고 점프를 차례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화면 공유를 클릭하면 수업 중 화면만 공유할지 화면과 음성을 함께 공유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Embed 기능은 영상 하단에 미디어 추가를 클릭하면 유튜브, 이미지 등 embed하고 싶은 컨텐츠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포털 기능은 원하는 장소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미니게임의 기능도 있습니다. 아이들의 수업 흥미도를 높일 수 있는 다양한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map editor를 사용하여 수업 운영 방식에 맞게 나만의 공간을 customizing 할 수 있습니다. Map은 space 안에 존재하는 여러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빈 map에서 시작하기를 선택 후 space 이름을 입력합니다. 타일과 벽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일과 벽 설정 편집창을 통해 타일을 선택 후 도장을 통해 바닥과 벽을 계속 찍어낼 수 있습니다. 수정은 지우개를 이용합니다. 이번에는 교실 안을 꾸밀 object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Object는 Asset Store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Object를 선택했습니다. 책상과 의자부터 설치해 보겠습니다. 역시 도장 기능을 통해 설치할 수 있습니다.
구매 후 업로드 완료한 object들을 배열해 보겠습니다. Object 또한 개별 설정이 가능한데요. 설정으로 들어가면 표시 기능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시 기능은 object의 이름을 표시하는 기능이며 말풍선도 가능합니다. 화분을 하나 두도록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텍스트 입력이 가능하죠. 인사말을 남겨볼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object에 링크를 넣어 보겠습니다. 유튜브, PDF, 패들렛, 구글 설문지, 그리고 구글 프레젠테이션 등은 어느 수업이나 교사, 학생에게 활용도가 높은 기능입니다. 발표 수업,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수업, 수업 전 영상을 미리 보고 발문에 대해 정답을 찾아오는 거꾸로 수업 등 다양한 수업에 링크 넣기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방탈출 게임 등에 활용하는 비밀번호 걸기 기능도 있습니다. Object 설정을 보려면 F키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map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았죠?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space를 만들 때 강의실, 휴게실, 오락실, 카페 등 space에 필요한 map을 미리 고민해보고 다른 template도 한번 참고해보세요. 공간의 뼈대부터 만들고 난 후에 object를 채우고 마지막으로 타일 효과를 넣으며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보면 좋습니다. 사실 매번 새롭게 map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기존에 ZEP에서 제공하는 map으로 space를 생성하고 필요한 부분만 map editor로 수정해서 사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ZEP 조작법을 재미있게 익히기 위해 ZEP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방탈출 게임을 활용하면 학생들의 반응이 아주 좋을 거예요. ZEP 어렵지 않습니다. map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요소를 한껏 활용해서 보다 즐거운 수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